안녕하세요. 휴식이 있는 휴티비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많은 응원으로 구독자 천 명이 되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응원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더욱 성장하는 휴티비가 되도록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장미를 닮은 벨벳 느낌의 화려한 여름꽃인 글록시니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종류는 흰색, 붉은색, 보라색, 핑크색 계열로 혹꽃과 겹꽃이 있고요. 또 단색과 투톤으로 나누어져서 종류가 엄청 많답니다. 저는 이렇게 핑크색과 보라색 겹꽃으로 두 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투톤이고 송이도 큼직하고 화려해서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요. 꽃을 보고 있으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답니다. 검색해보니 혹꽃의 경우는 파종으로 변종이 잘 되어서 깨순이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도 한번 도전해 보아야겠습니다. 한번 꽃이 피면 꽤나 오래가네요. 꽃이 핀 지 약 이 주 정도 되었는데요. 아직도 싱싱합니다. 잎은 굉장히 두껍고요. 잔털이 많이 나 있어서 마치도 벨벳 원단을 만지는 부드러운 촉감입니다. 글록시니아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은요. 원산지는 브라질이고요. 게스네리아과의 신닌기아속 여러해살이 식물로 꽃말은 화려한 모습, 욕망이라고 합니다. 번식은 구근과 파종, 잎꽂이, 심지어는 잎맥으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통 개화 시기는 사월에서 시월 사이이고요. 이월에서 삼월 정도에 실내에서 파종을 하게 되면 팔월쯤 꽃을 피운다고 하네요. 씨앗 크기가 굉장히 작은데요. 광발화 식물이므로 촉촉한 흙에 씨앗을 뿌리고 흙을 덮지 않고 수분을 유지해 주시면서 햇볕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발화 온도는 이십오 도 내외이고요. 팔 일에서 십 일 정도 지나면 싹이 나게 됩니다. 화원에서는 사월에서 오월에도 이렇게 활짝 핀 꽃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러 해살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월동이 안되므로 시월쯤 구근을 잘 말려서 보관하면 내년에도 예쁜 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구근 크기가 크면 잘라서 잘 말려 심으면 여러 개로 번식도 가능합니다. 잎꽂이와 삽목으로도 번식이 가능한데요. 통풍도 시킬 겸 아래쪽에 잎을 두 개씩 잘라 각각 물꽂이와 삽목을 해보았습니다. 삽목할 아이들은 뿌리가 잘 내리도록 잎을 잘라서 준비했고요.
물을 적신 화분에 이렇게 구멍을 내고 꽂아주었습니다. 두 개의 잎은 이렇게 이름표를 붙여서 커피컵에 꽂아주었는데요. 잎이 물에 닿지 않도록 뚜껑을 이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날이 오월 십칠일인데요. 뿌리를 잘 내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원산지가 열대 브라질이다 보니 생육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로 높은 편이지만요. 직사광선은 피해 주셔야 하고요. 바람이 잘 통하는 반음지에서 키우시는 게 좋겠습니다. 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 생육이 멈추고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동해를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주기는 약간 건조하게 키우시는 게 좋은데요. 특히 장마철에는 과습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렇다고 물을 너무 말리게 되면 꽃봉오리가 말라서 꽃을 피우지 못하게 되지요. 물 주는 주기는 환경에 따라 다르므로 잎을 만져보았을 때 힘이 없을 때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의하실 사항은요. 고온일 때 잎에 관수하게 되면 잎이 녹거나 황갈변할 수 있으므로 꽃이나 잎에 물이 닿지 않도록 조심히 주셔야 합니다. 낮보다는 시원한 아침이나 저녁에 관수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화분 받침이나 그릇에 물을 받아서 저면 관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꽃송이가 크고 많이 피우기 때문에 질소 성분이 있는 비료를 물에 희석해서 주시면 좋겠습니다. 단 과습이나 과비료 등의 원인으로 줄기나 잎자루가 암갈색으로 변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휴티비에서 화려한 여름꽃으로 벨벳 장미를 닮은 글록시니아 키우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쁜 꽃으로 행복한 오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길 기도하면서 휴식이 있는 휴티비 루아흐였습니다. 감사합니다.